네, 안녕하세요. 그 전민준의 카시트 이제 전민준입니다. 제가 오늘 이제 포항에 이제 오삼공 아이 차주분을 이제 뵈러 이제 왔습니다. 사실 저희가 한 삼 개월 정도 전에 약속을 했죠.
예, 예, 맞아요.
벌써 이제 삼 개월 만에 이제 드디어 뵙는 이제 영광스러운 또.
제가 영광이죠. <laughs>
<laughs> 네, 일단은 저기 여기 이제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예, 이제 본인 소개와 함께 이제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포항 거주하고 있는 오삼공 아이 차주. 여기는 형산강이고요. 예, 연일이고, 여-, 연일대교 앞에 강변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보이는 차, 차가 이제 오삼공 아이잖아요.
네네네.
현재 보는 차 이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지금 이거는 오삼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xDrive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.
네. 네, 출고는 언제 하셨어요?
어, 출고가 오월 말이고요.
네.
지금 거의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네. 누적 주행 거리가 어떻게 되시죠?
어, 확인해봐야, 정확한 거 확인해봐야 되는데, 한 삼천오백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어. 아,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이제 주행 거리가 많으시진 않네요.
아, 예, 원래는 더 적은데, 새 차라서 조금 많이 타고 다녔어요.
네. 네.
<laughs> 아무래도 새 차 타면 원래 좀 더 많이 나가게 되니까.
<laughs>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오삼공 아이 타시기 전에 어떤 모델들을 이제 그 고민을 하셨어요?
네. 아, 사실 그냥 다른 브랜드는 아예 안 봤고요, 원래.
네. 네.
볼보는 원래 아예 디자인 자체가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, 벤츠는 너무 부담스럽고.
네. 네.
<laughs> 원래 그래서 엑스포를 봤어요, 와이프랑.
아, 예.
엑스포에 처음 꽂혀가지고 비엠더블유 매장을 갔었는데, 그 계약까지 했어요.
네. 네.
작년 시월쯤에. 이제 이 세가, 아니, 곧 태어날 거거든요.
네.
임신 지금 후기입니다. 그래, 카시트를 실어야 되는데, 엑스포 시승을 해봤는데, 뒷자리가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라서 너무 작더라고요.
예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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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제가 타면서 머리가 부딪혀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네. 카시트 놓기에는 그건 안 되겠다. 그래서 전시장에 오 시리즈가 있는 걸 보고 타봤는데, 아, 가격이 똑같은 차인데, 아, 실내 디자인이 고급감이 솔직히 다르더라고요.
네. 어. 어. 네.
이게 훨씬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. 세단 해도 애 키우는데 뭐 다 할 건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그냥 세단으로 가게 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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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당시 구매 가격 어느 정도였어요?
개별 소비세 받아가지고 팔천오십이었는데 프로모션 가격 뭐 얘기해도 되나요?
네. 네. 안 됩니다.
아, 예, 그렇죠. 좀 넉넉하게 받아 칠천 초반대? 극, 극초반대?
아, 칠천만 대.
예.
아, 왜 그 정도만 이해할 수 있는, 예.
그래서, 예, 예, 그렇게 구매했어요.
예, 출고 대기가 어느 정도 걸리시죠?
제가 세 달 정도 걸렸어요.
반도체 이슈가 좀 있기 전이었나 보네요.
아, 아, 제가 딱 그 전이에요.
아, 네.
반도체 이슈 딱 터지기 전에.
어, 네.
그래, 엑스드라이브라서 조금 더 늦어진 감도 있어요.
네.
원래 후륜이면 더 빨리 받을 수 있는데 이 사륜이 엄청 안 들어온다 하더라고요.
네네네. 네. 그럼 사륜을 선택, 선택하신 특별한 좀 이유가 있으신가요?
제가 그 전 차를 에이포를 탔는데 콰트로를 탔었어요.
네. 네. 네네네.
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몰고 다니기에 사륜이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.
네. 네. 네.
제가 혼자 타면 솔직히 후륜하고 싶었어요. 근데 <laughs> 아무래도 <laughs> 이 와이프랑 가족 차니까 그래도 사륜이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사륜하게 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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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가 이제 그 이 차의 장점에 대해서 좀 들어볼 건데, 일단 보험료가 좀 궁금해요.
네네.
이제 보험료 어느 정도 나왔어요?
보험료 제가 차를 일찍 산 편이라 가지고 차를 일찍 제 앞으로 넘겨서 넣었어요.
네. 네. 네.
그래가지고 지금 이 차를 해도 한 구십만 원?
네. 아!
스물한 살 때부터 보험을 넣 엄청 비싼데 엄청 빨리 넣으니까 빨리 떨어지더라고요.
네. 일단 이 차의 뭐 장점을 어떤 게 꼽을 수 있을까요?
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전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을 중고로 살려고도 했었어요.
네.
근데 일단 제일 신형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테일 램프, <laughs> 이 블랙 베젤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아. 네.
요거 때문에 신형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.
네. 네. 하긴, 그리고 특히 이제 화이트랑 또 어울리니까.
네, 그 맞아요.
예.
검은색이면 이 블랙 베젤이 잘 안 보여요.
네. 네.
근데 이거 하얀색이 저 티가 많이 나더라고.
네, 네. 그것도 이제 화이트를 또 선택하신 또 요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?
그건 아니에요.
어.
저는 차는 무조건 다 화이트만 탔어요. <laughs> 저는 화이트밖에 안 타봤어요. 다른 차 한 번도 안 타봤어요.
아, 아.
다른 색깔은.
화이트를 타시다 보면 또 다른 색상에 대한 욕심도 좀, 아, 그런 거 없으신가요?
어, 아니요. 저는 전혀 없었어요. 그냥 곧 죽어도 저는 화이트. <laughs>
두 번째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 크기입니다. 이게 구형은 십 점 이오 인치인가? 그랬었는데 요번에 바뀌면서 십이 점 삼 인치로 바뀌었을 거예요.
네.
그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, 생각보다.
어.
어, 내비게이션, 그러니까 카플레이 쓸 때 내비 켜놓고 쓸 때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
네.
터치하기에도 넓다 보니까 훨씬 편하더라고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 첫 번째 단점 어떤 게 있을까요?
나 단점은 일단 요 뒤쪽으로 가시면 <laughs> 뒷자리, 뒷자리 공간입니다.
예.
이게 이 수입 세단이 공간이 아무래도 좁잖아요.
예.
오 시리즈 정도면 솔직히 뭐 국산차로 따지면 급이 좀 있는 편인데도 뒷자리가 좁아요. 제가 곧 카시트를 설치할 예정인데 아직 애기 태어나진 않아서 설치는 안 했는데 카시트를 한번 갖고 와서 미리 설치를 한번 해봤어요.
네. 네.
<laughs> 근데 제가 타던 운전석에서 앞으로 다 당겨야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.
<laughs> 더 당겨가지고 좁긴 좁아요.
어. 어.
그래서 자녀가 어린 분들은 괜찮은데 자녀가 좀 크면 공간 좁지 않을까.
네.
두 번째 아쉬운 거는 굳이 따지자면 제가 그 전에 디젤 차를 탔기 때문에 연비 아무래도 가솔린 <laughs> 조금 부담은 있더라고요.
네. 네. 아. 음.
디젤은 거의 뭐 기름값을 거의 뭐 생각 안 하고 탔는데, 아, 가솔린 아무래도 좀 기름, 기름값 부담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궁금, 궁금한 게 그 고급유 넣으세요? 일반유 넣으세요?
아, 저는 그냥 출고부터 쭉 고급유만 넣고 있어요.
어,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아, 예전에 제가 에이치지 차량을 탔었는데 그때 세타 엔진, 거기에 이제 이 점 사 엔진 탔었는데 고급유 일반유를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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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차이가 엄청 심하더라고요. 뭐 엔진 노킹이나 뭐 충격이나 그런 질감이나 이런 게 차이가 나서 그때부터는 이제 아예 아, 휘발유 차를 타면 그냥 고급유를 웬만하면 넣자.
네. 네.
<laughs> 그리고 또 이게 권장이 옥탄가 구십오 이상을 넣으라고 돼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는 고급유만 일단 넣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그 디젤, 이제 에이포 디젤 타시다가 이제 그 이게 가솔린 타실 때 가장 큰 차이점이 어떤 거세요?
네네. 아무래도 엔진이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그 차이가 제일 크죠.
네.
그 디젤 좀 오래 타면 좀 어떤 느낌인가요?
저는 에이포 디젤을 상당히 만족하고 탄 편이어가지고, 예, 저는 뭐 디젤이라서 뭐 진동 소음이 너무 심하다, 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게 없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. 네. 네네.
저는 차를 바꾼 이유가 애기가 나와서 이제 차를 좀 크기를 키우려고 바꿨지, 뭐 시끄러워서 진동 때문에 소음 때문에 이런 거 바꾼 건 절대 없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 그 몇 년 타셨어요? 이 차 주로 용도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이건 그냥 집 가정용 차죠.
네.
그러니까 주로 와이프가 많이 몰고 다니고요.
네.
회사는 통근버스를 타고 출퇴근해서 평소엔 차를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보통 와이프가 주로 몰고 있습니다.
네. 예.
주말에는 같이 이제 나갈 때 타고요.
네. 네. 그럼 오삼공아이 하면 어떤 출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뛰어난 차잖아요.
확실히 좋긴 좋더라고요. 일단 디젤을 타가지고 뭐 고속도로 가면 디젤은 후발이 약하다, 가속감이 좀 떨어진다 하는데 저는 솔직히 그거 잘 못 느끼고 탔거든요.
네. 어, 네.
근데 이 차를 타보니까 아, 가솔린이 <laughs> 후발이 좋다는 게 <laughs> 이거구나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그래요?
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재가속을 해도 와, 거기서 딱 나가주는 그 response 그 반응이 와, 좋긴 확실히 좋더라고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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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네.
그리고 제가 이거 가솔린 타보니까 확실히 가솔린이 조용하긴 조용해요, 진짜. <laughs> 디젤이 안 불편했음에도 가솔린 넘어오니까 확실히 가솔린이 조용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 비엠더블유 하면 어떤 딱딱한 승차감이 또 이제 그 얘기가 좀 있잖아요.
아, 네네네네, 있죠.
뭐 나쁜 건 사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예.
네.
좀 어떠세요, 승차감이? 가족들하고 타시기에.
어, 저도 출고하기 전에는 이거 M팩을 결정할 때 카페 많이 찾아봤어요.
네.
뭐 어떤 분은 신생아 애기들이 M팩 타면 멀미하고 토한다, <laughs> 럭셔리 가야 된다, 아기를 생각하면.
네.
그래서 차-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, 그리고 시승을 해봤는데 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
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뭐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고 하니까 이게 F바디 때 많이 딱딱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 G바디 오면서는 뭐 좀 많이 M팩도 좀 부드러워졌다고 얘기를 하길래 시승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네. 네. 음.
그래서 그냥 M팩으로. 근데 저는 어차피 딱딱해도 M팩 하려고 했습니다.
음.
근데 디자인 때문에.
그러니까 어떻게 승차감을 전체적으로 해- 정숙성은 좀 어떤가요? 하체의 뭐 방음이나 이런 부분들은?
아, 상당히 정숙한 편이에요. 네. 특별한 소음도 못 느끼겠고, 일단 저는 디젤 타다 와가지고 다 조용합니다, 무조건.
네. 네. 네.
정말 조용해요. 지하 주차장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차할 곳 찾을 때는 거의 전기차 같은 느낌이에요.
네. 네.
아, 정말 조금 과장해서 그만큼 조용해요.
어. 어.
전 디젤을 탔던지라 확실히 차이가 많습니다.
네. 음. 하체 이제 그 방음 같은 건 좀 어떠세요? 진동이나 이런 부분들은?
사실은 이게 방음 작업을 했어요.
어.
풀 방음 작업을 했어요.
어, 거예요?
저는 차를 바꿀 때마다 풀 방을, 풀 방음 작업을 하거든요.
예. 네.
이게 딱 사자마자 와이프랑 타고 똑같이 느낀 게 아무래도 십구 인치에다가 타이어 폭이 넓잖아요.
네. 네.
뒤에 이칠오 앞에 이사오인데 노면 소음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네.
아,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세요.
어, 어, 어.
에이포 탈 때보다도 노, 노면 소음이 훨씬 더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서 뭐 어차피 할 거였지만 방음을 하고 밑에 휀다 소음 방음까지 다 하니까 확실히 좀 조용하더라고요.
네. 네. 어, 저기 엠파이브 <laughs> 전이랑 또 하기보랑 또 그런 좀 느낌 차이가 있나 봐요.
어, 있습니다. 네, 확실히 있어요.
예. 아, 예, 이게 마무리 이제 하는 김에 그러면 이 차를 이제 어떤 분들을 추천해주고 싶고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좀 아쉬울 것 같으세요?
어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차가 너무 좋아서 뭐 다 만족하실 것 같은데, 일단 근데 자녀가 좀 크신 분들은 뭐 고등학생 이상 되시면 조금 뒷자리 때문에 좀 불편하지 않을까.
네. 음. 음.
그거 외에는 뭐, 뭐 단점이 없어가지고 뭐 다 타셔도 만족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 이렇게 주말에 또 토요일 아침에 이 형산강 앞에서 <laughs> 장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참 마음에 또 힐링이 또 되네요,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.
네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